폭격이 몰아치고 있는 이라크의 바그다드. 고위 장관 중 한 명으로 보이는 한 남자는 중요한 수첩을 챙기고 아비규환의 현장 속을 빠져나갑니다. 중요한 전달 사항을 남기고 빠져나가는 그의 차량 행렬 너머로 거대한 폭발과 찢어질 듯한 굉음이 숨 쉴 틈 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영화 그린존의 오프닝에서 나왔던 이 같은 장면은 결코 영화 속의 장면만은 아닙니다. 방금 보여드린 장면과 같은 무서운 일이 바로 얼마 전 벌어진 바 있죠. 이란군 측에서 미군이 주둔해 있는 기지 두 곳을 15발의 지대지 미사일로 타격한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전쟁을 원치 않지만 일어난다면 전혀 없는 소멸을 보게 될 것이라는 강경한 대응이 나왔는데요. 이후 이란 주변에는 제8항공모함 타격 전단을 비롯한 엄청난 전력이 집결해 초긴장 상태 속에 공습을 준비하는 듯 보였습니다. 현재는 이 지역이 안정되어 가고 있는 추세이지만 1월 9일 밤 이라크 바그다드 대사관 밀집 지역인 그린존에 시아파 민병대가 발사한 로켓 두 발이 미 대사관에서 불과 100m 떨어진 지역에 떨어졌습니다. 표면적으로 이란은 더 이상의 무력 충돌이 없을 것이라고는 하지만 이 같은 일이 추가적으로 계속 일어난다면 결과는 알 수 없는 일이겠죠. 만약 이란과 미국의 항공전이 일어나게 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미국은 세계 최강의 공군을 보유하고 있지만 지금 이란이 가진 방공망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엄청나게 밀집된 방공망을 뚫고 미국은 공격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관련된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란이 미군에 맞설 수 있는 유일한 전력인 촘촘한 방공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미국과 이란의 충돌이 심해지고 양측의 본격적인 무력 충돌이 본격화된다면 이란의 주요 군사시설에 대한 미국의 폭격이 시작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공군력에 있어서 이란은 도저히 미국의 상대가 될 수 없기 때문인데요. 해군력 또한 미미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자랑하는 촘촘한 방공력만큼은 그리 만만히 볼 수 없는데요. 미국의 전투기들이 이란의 수도 테헤란으로 진입하기 전부터 맞닥뜨릴 적수인 이들의 구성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S-300 PMU 2급 미사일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미사일은 탄도미사일도 요격할 수 있는 수준이며 목표물을 끝까지 쫓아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데요. 국제적 문제 때문에 이란은 러시아제 S-300 미사일을 받을 수 없었지만 자국의 기술력으로 S-300 PMU 2급 미사일인 바바르 373 대공 미사일을 완성하게 됩니다. 불법 카피 형태에 가깝게 개발된 이 미사일이 확인되는 것은 열병식을 할 때뿐이라 실제로 다수 배치되어 운영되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바바르 373 미사일의 원본인 S-300PM형의 48N6 계열과 같은 TVM 방식으로 개발되었다면 지속적으로 쏘아주는 신호를 따라 목표물을 끝까지 쫓아가 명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위협적일 겁니다.
바바르 373이 러시아판 패트리어트라 불리는 S-300과 같은 성능이라면 사거리 또한 150km 이상의 36개 표적을 동시 추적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이란 측은 바바르 373이 S-300 이상이며 거의 S-400에 가까운 성능을 자랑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럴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정말로 바바르 373이 배치되어 있다면 미국 측에서 테헤란으로 진입하기까지 5개의 방공망을 뚫고 들어가야 합니다. 다른 무기는 S-200VE인데요. S-200VE의 경우 240km 이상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는데 25킬로톤급의 지대공 핵미사일로 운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란에서 핵무기를 만들기도 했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무서운데요. 마하포의 빠른 속도로 날아가며 최대 고도 25km에서 30km에 이릅니다. 이 미사일은 발사 시의 지령에 따라 목표를 따라가는 유도탄인데 스텔스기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기 경보 레이더 혹은 추적 감시 및 탐색 역할을 위한 한 개의 레이더, 고도 측정 레이더 한 기, 사격 통제 레이더 한 기, 그리고 6대의 미사일 트레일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테헤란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구성된 방공망 3개 이상을 뚫고 들어가야 합니다. 이 외에도 MIM-23 호크 미사일, SA-5, 토르 M1E와 같은 중단거리 미사일을 잔뜩 가지고 있고요. 사야드 1, 사야드 2, 사야드 3, 라드라 불리는 이란의 국산 미사일 또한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최대 사거리가 2000km에 이르는 지대함 미사일 데즈풀, 사하브3, 에마드, 가드르, 세지질, 그리고 사거리 2500km에 이르는 수마르 미사일은 격추되지만 않는다면 미 해군 함정이 있는 곳까지도 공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의외로 이 점이 변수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다음 시간 2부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대편인 미국 측의 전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존 최강의 공대공 전투기인 F-22A 랩터입니다. F-22A는 프린스 술탄 공군기지에 6대에서 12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F-22A의 전투행동 반경은 1800km에 이르기 때문에 충분히 테헤란의 영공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F-22는 애프터버너를 연소하지 않고도 속도가 마하 2 이상에 이르는 super cruising이 가능한 매우 빠른 전투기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란의 영공에 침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F-22A에서는 SDB를 발사할 수 있는데요. SDB는 크기가 작고 무게가 가벼워 내부 무장창이 넉넉하지 않은 F-22A라도 8발이나 탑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SDB는 미국이 2005년에 개발한 250파운드급 활강 유도 폭탄인데요. SDB의 진짜 위력은 바로 벙커버스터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관통 탄두를 사용할 경우 사거리가 110km에서 60km 정도로 줄어들지만 대신 1.2m 두께의 콘크리트를 뚫어버릴 수 있는데요. 물론 크기가 작고 가벼운 만큼 화력은 대단치 않지만 덕분에 목표만 정확하게 타격하고 주변의 데미지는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 업그레이드된 SDB2의 경우에는 앞부분에 밀리미터파, 열영상, 레이저 유도의 세 가지 모드를 가진 seeker가 달려있어 오차 범위를 1m 이내로 줄이게 된 무서운 무기입니다. 순식간에 이란 영공으로 들어온 F-22A가 48발에서 96발의 SDB를 발사하면 적의 군사시설뿐만 아니라 벙커까지도 파괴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F-22A가 스텔스 전투기라고는 해도 수직 꼬리 날개가 레이더의 전파를 튕겨낼 수도 있어서 이란에 배치된 수많은 방공망들의 표적이 될 위험도 없지는 않은데요. 그에 대한 완벽한 대책이 바로 이것입니다. EA-18G 그라울러 전자전기. 아무리 적의 방공망이 대단하다고 해도 이 모든 게 무력화된다면 소용이 없겠죠. 프린스 술탄 공군기지에는 현재 EA-18G 전자전기 4대에서 6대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그라울러가 무서운 이유가 바로 적의 전자기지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jamming 능력입니다. 그라울러는 반경 144km 이내를 jamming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요. jamming이란 고의적으로 타겟이 되는 주파수에 방해 신호를 보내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EA-18G 그라울러가 뜨면 주변에서 날아오는 미사일은 갑자기 방향 감각을 잃고 엉뚱한 곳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그라울러에는 이와 같은 전자전용 jamming pod가 달려있어 지속적으로 방해 전파를 보내 자신과 동료 전투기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체적으로도 암람이나 AGM-88 미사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722km의 전투행동 반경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는 보조 연료 탱크를 최대로 장착하는 것으로 해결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은 B-52H 폭격기입니다. 현재 B-52H 폭격기는 4대에서 6대가량이 테헤란으로부터 약 1300km 떨어진 프린스 술탄 공군기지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B-52H 폭격기에서는 제즘 ER 미사일을 20발 발사할 수 있는데요. 이 미사일은 사정거리가 930km나 되는 스텔스 순항 미사일입니다. B-52H의 작전 반경이 1300km인 만큼 제즘 ER 미사일의 사정거리와 합쳐지면 2230km의 작전 반경을 가지게 되는 셈입니다. 즉, 이란 영공으로 진입조차 하지 않은 상태에서 레이더에 걸리지 않는 스텔스 공대지 순항 미사일을 적게는 80개에서 많게는 120개를 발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즘 ER은 비교적 속도가 느린 시속 800km의 속도를 가지고 있고 이란에는 수많은 레이더와 요격 미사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 많은 제즘 ER 스텔스 미사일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제즘 ER은 긴 사정거리, 스텔스 기능과 더불어 강력한 패시브 센서, 위성 유도 등으로 인하여 격추시키기 매우 까다로운 미사일입니다. 2000파운드급 항공폭탄에 버금가는 위력까지 더해져 러시아군 방공망이 가장 경계하는 무기체계로 꼽히기도 했죠.
게다가 앞으로는 확산탄두 및 HPM, 즉 고출력 마이크로파 병기인 챔프 탄두도 탑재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Counter Electronics High Power Microwave Advanced Missile Project의 줄임말로 적의 전자장비를 jamming하는 것을 넘어 아예 파괴해버린다고 합니다. 레이더가 무력화되면 미국의 폭격은 그야말로 샌드백을 두들기는 폭풍이 되겠죠. 적의 영공에 들어갈 필요도 없으니 스텔스도 그라울러도 필요 없습니다. 다음은 F-15E 스트라이크 이글 전폭기입니다. 이란 주변에 있는 미 공군 기지에는 12대의 F-15E 스트라이크 이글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폭격기에 들어가는 것까지 포함해 모든 종류의 무장이 가능합니다. 전투 행동 반경 또한 1270km에 이르기 때문에 보조 연료 탱크를 사용하면 테헤란을 불바다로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글은 스텔스기가 아니기 때문에 적의 방공망에 위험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전자전기인 그라울러가 놀고만 있지 않을 테니 걱정할 필요 없겠죠. 실제로 이와 같은 조합으로 S-300 지대공 방공망을 뚫고 들어가 무장단체의 기지 5곳을 폭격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F-16CD 전투기입니다. 이것이 알 우데이드 공군기지에 약 10여 대 이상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사거리 930km의 제즘 ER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F-16도 테헤란의 영공에 진입하지 않고 앞서 B-52H 폭격기처럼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2000파운드의 정밀 유도 폭탄인 JDAM을 투하할 수도 있는데요. 가끔 상대 진영에서 레이저 및 영상 유도 방식의 유도 미사일 사용을 제한하기 위해서 유정이나 포연을 불태워 새까만 연기로 하늘을 온통 덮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화 블랙호크다운의 모가디슈 전투에서도 그랬죠. JDAM이 무서운 이유는 관성 유도 시스템인 INS와 전지구 위치 결정 시스템인 GPS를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목표를 입력하고 그냥 28km 고도에서 떨어뜨리면 그만입니다. 오차 범위가 반경 10m에 불과할 정도로 정확도 또한 높습니다. JDAM을 사용한다면 F-16CD의 전투행동 반경은 550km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요. 하지만 보조 연료 탱크의 장착으로 충분히 테헤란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F-16CD 전투기는 스텔스 전투기가 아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역시 그라울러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 다음은 F-35A 전투기입니다. 알다프라 공군기지에 F-35A가 최소 6대 이상 배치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F-35A는 공군형으로 개발된 가장 표준적인 모델로 유일하게 기관포가 고정 장착되어 있습니다. F-35는 F-15와의 모의 공중전에서 8대0의 우위를 보였고 대부분의 4세대 전투기를 원거리에서 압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F-22와 함께 이란의 공군 세력을 일망타진하는 데 충분할 것입니다.
F-22와 마찬가지로 내부 무장창을 가지고 있는 스텔스 전투기인데다가 지금까지 설계된 것 중 가장 진보된 통합 항공 전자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F-35는 이전 세대의 전투기들에 비해 지속 선회력은 부족하고 속도 또한 마하 1.6 정도로 느린 편이지만 순간 선회력이 굉장히 탁월하기 때문에 F-22와 조합되면 공중전에서 충분히 우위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F-35A는 이론상 필요에 따라 스텔스를 포기하고 F-15E 스트라이크 이글만큼의 폭장량을 갖출 수도 있는데요. F-35A는 2000파운드급의 JDAM을 탑재할 수 있으며 벙커버스터 기능을 가진 활강 유도 폭탄인 SDB 또한 탑재 가능합니다. 폭장량을 늘리면 적의 방공망에 위험해지지만 이번에도 역시 그라울러가 해결해줍니다. 다음은 추가된 폭격기 전력입니다. 미국 현지 시각으로 1월 6일 CNN 방송에서 발표된 바에 의하면 여기에 B-52H 6대가 디에고 가르시아 기지에 파견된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이란 주변에 배치된 B-52H는 최소 10대, 많게는 12대 이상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B-52H는 테헤란의 영공에 들어가지도 않고 사거리 930km의 제즘 ER 스텔스 순항 미사일을 한 대당 20발 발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 200발에서 많게는 240발 이상의 제즘 ER 스텔스 미사일이 테헤란을 향해 날아온다는 것인데요. 더 무서운 점은 이 폭격기들은 합동 직격탄이나 최대 사거리가 1100km에 이르는 AGM-86C ACLM 미사일을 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AGM-86B ACLM은 핵미사일로 사용되는데 영화 007 네버 세이 네버 어게인에 등장하기도 했었죠. 사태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을 가능성도 아예 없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설마 진짜 핵미사일을 쓰지는 않겠죠. 여러모로 이란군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그라울러가 짜증나게 싫을 것 같습니다. 미군 측의 전력은 최강이 아닌 게 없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미군 측의 전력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오늘은 더 이상 말씀드리면 지루하실 듯해 공군 전력에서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진짜 본격적인 전력은 해군의 니미츠급 항공모함인 해리 S 트루먼이 속해 있는 제8 항공모함 타격 전단과 상륙을 위한 지상전 병력과 이를 호위해줄 해리어 전투기 및 전투 헬기 등 아직도 끝이 없어 보이는 엄청난 전력들이 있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란은 지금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잘못 건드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손자병법에 의하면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것이 최상의 전략이라고 했죠. 이 정도 압도적인 전력이라면 그게 가능할 것 같은데 부디 정말로 전쟁이 일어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